어렵게 안쪽으로 라렌. 자, help defense 피해냈습니다. 하윤기 득점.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. 리바운드 이후에 하윤기 득점.
네.
할로웨이가 안쪽으로 이대성 인사이드 block shot 하윤기.
네, 오늘 어, 처음부터 어, 분위기 잡고 계속 리드하면서 어, 이겨나간 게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승현이 형이 진짜 잘하는 선수고 제 롤모델이신데 어, 스탯, 아, 그 팀에서 팀끼리 해서 제가 이긴 거고 스탯상으로는 어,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 스텝도 똑같던데.
네, 오늘은 정말 진짜 운 좋게 이게 형들이 저도 많이 봐주셨고 그래서 저도 이게 오늘 되는 날인 것 같아서 잘 됐던 것 같습니다.
음.
어, 이미지 트레이닝 같은 것도 많이 해봤고요. 연습은 별로 안 해봤는데 훈련할 때 어, 타이밍 잡아보려고 계속 연습, 예, 훈련할 때? 훈련할 때 연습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건 제가 종아리가 많이 두껍거든요. 이게 이걸로 뜨는 것 같습니다.
음.
이 근육으로. 어, 정현이? 정현이랑 우석이?
음.
어, 아, 그리고 호영이가 어제 잘했어가지고 그리고 원석이? 아, 그냥 다 애들이 가끔 가다 한 번씩 막 엄청 잘하고 그래서 그게 좀 네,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 화려한 플레이랑요, 이 팀에 좀 도움이 되는 이 리바운드, 블락슛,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목표는 일단 우승이고요. 아, 일단 리그 우승이랑 또 어, 통합 우승해보고 싶- 싶어요.
우승 마, 대학 때 별로 안 해봤었나요?
아, 대학교 때 연대한테 계속 져가지고 우승은 한 번도, 아, 이 학년 때 해보고 이 년 동안 연대 때문에 못 해봤는데 <clears throat> 여기 와서 제대로 해보고 싶습니다.